안녕하세요. 오늘 8월 24일 일요일 아침 오전 10시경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퇴근하고요. 바로 이렇게 산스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오늘 아침, 오늘 운동은 턱걸이 운동 30초고요. 휴식 1분 30초. 턱걸이 30초 동안 10개, 나머지 시간 동안 푸시업 해서 30초 채우고요. 딱 1분 30초 쉬고 5세트하고 1사이클 5세트하고 2사이클 넘어가기 전에 3분 쉬었다가 2사이클도 동일한 루틴으로 10세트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어플로요. 타이머 맞춰놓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운동시간 30초 동안 1세트는요 턱걸이 10개 했고요. 그리고 푸시업 딱 10개 했네요. 최대한 턱걸이 팔을 최대한 피면서 오늘은 가동 범위 확실하게 피면서 훈련해 볼까 합니다. 휴식 시간은 1분 30초. 턱걸이 할 때 최대한 반동 잡고 해야 돼요.
2세트는 턱걸이 10개, 푸시업은 18개 했네요. 턱걸이 할 때 최대한 발, 최대한 펴서 피고 당기는 동작을 머릿속에 집중하면서 가동 범위 크게 해서 오늘은 훈련하고 있습니다. 날이 덥네요. 와, 폭염인 것 같아요. 폭염. 3세트에는 턱걸이 10개, 푸시업 15개 했네요. 최대한 푸시업도 그렇고 풀업도 그러고요. 가동 범위 100% 가깝게 해서 최대한 1분 30초 휴식하면서 5세트 풀가동해서 당겨보고 밀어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런 규칙적인 운동이 근력, 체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정해둔 시간에 정해둔 개수를 채우면서 한계를 극복하고요. 한 단계 레벨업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쉬지 말고. 4세트는 턱걸이 10개, 푸시업 10개. 예, 세트 거듭될수록 심장의 박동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요. 개수도 턱걸이는 10개 무조건 채우려고 하고 있고, 나머지 시간에 푸시업을 밀고 있는데 세트 거듭될수록 푸시업 개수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 힘 빠지니까요. 예. 1사이클 마지막 5세트. 차!
예. 와. 와. 5세트. 얘는 턱걸이 10개, 푸시업 20개 밀어봤습니다. 1사이클하고 2사이클까지요. 약 3분 정도 충분하게 좀 휴식을 가지고요. 2사이클 또 한번 빡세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와. 휴식시간 2사이클 휴식시간은요 3분 충분하게 심호흡하고 몸 좀 풀고 다시 2세트 2사이클 5개 또 들어가 볼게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또 아메리카노 커피도 좀 마시고 마지막 2사이클도 당겨보고 밀어보고. 심장이 타들어갈 때까지 훈련해보세요. 와, 극한의 희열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심장이 터질 때까지 운동해보세요. 한번 한계까지 한번 도전해보세요. 뭐든 좋지만 턱걸이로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양말까지 벗고 신발까지 벗고 좀 더 가볍겠죠? 오케이, 갑니다.
야! 예! 6세트는 풀업 10개, 푸시업 15개. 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가슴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움직인다는 건 근육이라는 거죠. 근육. 자, 야. 예. 저의 7세트는 풀업 10개, 턱걸이 10개. 동작 하나하나에 가동 범위 100%로 신경 쓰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적당히 대충 개수만 채우면 되는 식으로 훈련하시면 안 돼요. 하나를 하시더라도 정직하게 가동 범위 확실하게 자신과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성장합니다. 대충 깔짝 적당히 가동 범위 얕게 미시고 개수 루틴 해가시면 성장이 되질 않아요. 그냥 땀만 빼시는 거고 소화만 시키시는 거죠. 열심히 운동하셔서 다음날 근육통이 어깨에 오시고 복근에 오고 하체에 근육통이 와야 오늘 운동 제대로 하신 거죠. 자, 예, 예, 8세트 했나요? 8세트? 예, 8세트는 턱걸이 10개, 푸시업 조금 더 했어요. 12개. 예, 적당히 하는 거 없습니다. 최대한 힘 빠질 때까지. 요령 피우면 안 돼요. 요령 피우지 말고 힘들더라도 그 힘듦을 극복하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투지를 불태워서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50살 형아도 이렇게 하는데.
야차! 자, 자, 좋아요. 9세트. 9세트도 풀업 10개, 푸시업 12개. 와, 하늘이 점점 노래지고, 굉장히 숨이 가쁘시고 가쁘게 느껴지고, 마지막 세트, 마지막 10세트. 굉장히 상쾌하고 큰 희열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마지막 세트, 파이팅해서 가보죠. 일곱, 여덟, 쉬었다가 여덟, 아홉, 열, 하나 더. 예, 와, 예, 예, 와, 10세트 완료했네요. 한 20분 정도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요. 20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빠르고 강력하고 고강도의 훈련을 철봉 운동, 턱걸이 푸시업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간단한 맨몸 운동이지만 큰 근성장 할 수 있습니다.
75년생 50세 6년차 맨몸운동 하고 있습니다. 좋은 태도는 체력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체력! 철! 아! 아!